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 체크메이트 들어갑니다. 쓰리나인 빅토리 실황 플레이 이번 파트로 두번째 파트가 됩니다. 네, 저번 파트에서 말이죠, 마왕님에게 갑작스럽게 신부 후보로서 채택이 된 이 주인공이 하루만에 마왕을 격퇴하기 위해서 이 마왕성 안을 현재 열심히 탐색 중입니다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뭔가 진행된 게 없네요. 한 가지 진행된 게 있다고 한다면 일단은 용사님과 만나게 되어서 그 용사님에게 전설의 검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뭐 그 정도입니다만. 네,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그 지하 감옥이었나? 그 왕자님이 있었던 곳에 검은색의 드래곤 같은 게 있었잖아요. 거기도 일단은 그 드래곤한테도 일단은 말을 걸어보고 싶은데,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일단은 MP 회복돼 있네. MP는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건가? 뭐 일단은 사용하지 않는 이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팔도록 할게요. 저번 파트의 마지막은 정말 너무했어. <laughs> 정말 너무해서 말이 안 나온 정도였어. 일단 이 게임이 돈을 되도록이면 모아서 새로운 장비를 사는 것도 꽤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그것도 꽤 중요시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검은 드래곤 일단 느낌표가 있는 거 봐서 일단 얘한테도 말을 걸어야 될 텐데, 세이브했나 내가? 세이브했나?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그러면 드래곤씨, 아, 안녕하세요 드래곤씨. 설마 전투는 아니겠죠? 야, 잡아먹힐 거야. 그는 마왕님이 좋아하는 펫입니다. 아주 강하고 머리도 좋아서 쓸데없이 싸우지 않아요. 아, 그럼 다행이고. 그리고 쓰다듬어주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많이 쓰다듬어주면 체크 누님님도 잘 따르겠죠. 오히려 나를 잘 따르게 해서 마왕한테 그렇게 싸우게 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건가? 어디, 그래. 쓰담쓰담. 귀여워. 확실히 몸집은 크지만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기분이 내키면 또 쓰다듬도록 하죠. <laughs> 기분이 내키면? 되도록 하자. 드래곤이 이쪽을 보고 있다. 평범하게 쓰다듬는다. 전력으로 쓰다듬는다. <laughs> 초전력으로 쓰다듬는다. 초전력? 일단은 뭐 평범하게. 얘를 많이 쓰다듬으면 쓰다듬을수록 또 그게 있나? 역시 그게 나의 편이 된다는 건 그런 게 있을까?
갑자기 MP 999를 사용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뭐 그래도 회복은 해 있으니까 회복은 하려나? 아, 그래도 또 불안하니까. 그러면 일단 10번만 한번 해보자. 에잇! 이걸로 일단은 12번. 저 아이를 잘 다루는 것도 중요하게 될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럼 일단은 현재 조사할 수 있는 곳은, 여기도 있네. 세이브! 갑시다. 여기는? 이 장소에서, 여기? 그냥 평범한 벽처럼 보이는데. 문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마력이 낮으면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렇구나. 마력이 또 필요하구나. 에이, 귀찮네. <laughs> 그러네. 하는 수 없네요. 좀 더 마력을 올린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죠. 마력을 올린 다음에 마력? 마력이 지금 좀 낮긴 하다. 마력이라. 마력이나 그런 것들을 올리기 위해선 역시 장비를 사거나 돈을 모으거나 아니면 몬스터들을 좀 쓰러뜨리거나 해야 될 텐데. 공격력이 16 부족한 모양이다. 16 정도면 저기서 어떻게 되지 않을까? 저기 저 몬스터들이 있는 곳에서 어떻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번에 무한가차 한번 해보자. 무한가차에서 super super rare 같아 보이는 게 0.1%니까 아마 저건 절대 안 나오겠지? 운의 수치가 높을수록 레어도가 높은 것이 나옵니다. 운의 수치라. 현재 운이 18. 아, 어찌 딱 18이야? 그러면 운이랑 그닥 상관이 없는 여기로 하는 게 역시 나을까? 무한 가차는 운이 어느 정도 좀 올려지고 나서 한번 해볼게요. 그때까지는 일단 박스에서 하는 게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다. 오케이, 가자! 한 번에 10회! 과연 샌들, 냄비 뚜껑, 철의 신발 있는 건데 <laughs> 가죽 신발, 가죽 망토, 장난감 반지, 그림책, 가죽 신발, 싸구려 망토, 가죽 반지. 망토가 지금 거보다 좋은 거 나오지 않았나? 냄비 뚜껑, 철의 신발, 철의 신발이 이미 있는 거고. 아! 왔다! 매력이 300. 아, 이건 꽤 좋다. 근데 어찌 나는 다른 것도 아니고 매력이 이렇게 빨리 오르나? <laughs> 이건 나에게 변태라는 이름의 신사라는 그런 거를 하늘도 알고 계시는 걸까? 그럼 일단 남아있는 건 저다 팔게요.
오케이. 바로 또 1000 정도 모였네. 한번 해볼까 그러면? 한 번 더! One more time. 일단은 rare 아니면 super rare 정도만 나왔으면 좋겠다. Super super rare는 전혀 기대 안하고 있으니까. Rare! 아, 망토는 됐고. 방패. 방패 rare가 나온 건 좀 크다. 공격력 좋은 거 나와라, 공격력. 아, 안 나왔네. 장비에서 방패가 좋은 게 나왔었죠? 철의 방패. 방어력이 꽤 높아졌네. 뭐 이 정도인가? 할 수 없지. 무기 없고. 그래도 이거를 파는 것으로 또 4천이란다. 또 1000이 모이니까 이거 의외롭게 많이 할 수 있지 않나? 신발임이 있는 거고. 어! 백은의 방패. 백은의 방패. 방패가 바로 또 좋은 게 나왔네. 공격력, 공격력. 아, 공격력은 죽어도 안 나오네. 무기는 죽어도 안 나와. 일단 백은의 방패 300. Super rare가 300이면은 저 super super rare는 어느 정도일까? 한 1500 정도 될까? 그것도 꽤 기대되네. 기대가 되네. 2000. 뭔가 이거를 뽑으면 뽑을수록 더 좋은 게 나오는 것 같다? <laughs> 또 돈이 모이는 것 같다. 방패, 반지, 백은의 신발. 이거 의외로 super rare 금방 맞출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공격력 좋은 거 나온 것 같은데? 나왔다! 철의 성서. 철의 하드커버로 된 단단한 성서. 에? 성서로 때리는 거야? <laughs> 이거를 마법 쓰는 게 아니라? 뭐 그럼 일단 이거 하고 이걸로 일단은 항아리를 좀 더 부술 수 있게 됐네요. 부술 수 있게 됐네요. 백은의 신발, 유리반지. 허, 의외롭게 좋게 되고 있어요. 좋은 상태예요. 2720. 이거 의외로 super super rare 나오거나 하는 거 아니야? 가죽 신발, 성서, 철의 성서, 무명망토, 무명? 투명이었나? 방패, 그림책, 그림책, 반지. 이번 건 그닥 안 나왔으니까 한 번 더. 가죽 신발, 망토, 성서, 뚜껑, 망토, 백은의 성서, 백은의 성서.
오호! 슈퍼 레어로 일단 장식품 말고는 전부 다 채웠네? 의외로 빨리 됐네. <laughs> 뭐 된 게 좋은 거니까요. 벌써 3000이나 모였고 또 3000 아니구나. 뭐 3000쯤 모였고요. 그러면 일단 지금 벌써 300 정도 됐으니까 이걸로 일단은 그 고스트 쓰러뜨릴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이 항아리들도 전부 다 150골드, 300골드. 오! 돈이다, 돈이다! 돈이지롱. 아, 나도 이런 식으로 우리 집 주변에 있는 항아리를 깨면 돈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일단은 그럼 300이나 넘어갔으니까 웬만한 항아리 전부 다 깰 수 있지 않나? 50골드, 150골드, Red Drug, Red Drug? Red Drug. 어! 이거는 쓸 수밖에 없죠? 이거는 써야지. 그럼 공격력 벌써 400 넘어갔네? 전부 다 부실 수 있겠는데? 이거 은근 시간 걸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꽤 빨리 성장하는 것 같네요. 마력 지금으로 될까? 100으로는 안 되지 않을까? 일단 세이브 해두고 조사해봅시다. 됐다! 됐네? 100으로 되네? 허, 문이! 이 문 너머에 성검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높군요. 당신은 성검이 어디 있는지 전혀 몰랐던 건가요? 모릅니다. 분명히 알고 있는 거네. <laughs> 일단은 그래도 마왕의 부하라고 그런 건 안 알려주나? 자, 가보자고요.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 역시 던전 같은 게 있을까? Tree barrier. 이 안에 왕자님의 성검이! 이 방은 겉보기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침입자를 막기 위한 함정이 이곳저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건 위험하겠네요. 섣불리 건드리지 않도록 신중하게 나가보죠. 수많은 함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력의 수치에 따라 함정을 볼 수 있게 되고 민첩성의 수치에 따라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아, 데미지를 받지만 방어력의 수치에 따라 줄일 수가 있다. 아, 그렇구나. 쇠구슬, 파워 100에서 100, 100에서 300, 바늘바닥, 200에서 400, 지뢰, 500에서 700. 그럼 적어도 방어력이 700 정도는 돼야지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건가? 300 정도면은 그래도 바늘바닥까지는 어찌 갈 수 있긴 하겠는데 아, 깜짝아. <laughs> 마력으로 볼 수 있다는 게 그런 건가? 지금 나는 마력이 그래도 100 정도니까 볼 수는 없다는 건가? 일단 힐링하고. 무서운데 또 이거. 세이브 한번 해보고 한번 그럼 나가볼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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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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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그래도 도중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Continue. 왠지 도중까지는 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됐고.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선 아직 괜찮아. 아, 잠깐, 잠깐만. 아, 아직 괜찮아. 여기서 아, 300. 여기서 일단 한번 회복하자. 아, 회복이 아니라 회복. 일단 여기서 한번 회복 한 후에 아, 잠깐만, 잠깐만. 우와. 어! 어! 에! 겨우 뚫었는데. <laughs> 이번엔 왠지 강해 보이는 게 엄청 많아요. 마왕군 중에서도 특히 우수한 정예입니다. 돌파하는 건 쉽지 않을 거예요. 힘내라 나. 얘들 어땠더라? 공격력 한 300, 한 500 정도 되지 않았나? 잠깐만. 아무리 그래도 쟤들을 전부 다 쓰러뜨릴 정도는 안 되는데. 무시할 수 있는 정도도 안 되고. 한번 그러면 뚫어보자. 우와 우와 우와, Red Dragon, Red Dragon. 왔다. 얘 또 뭐야? 저건 성검이에요. 드디어 찾아냈어요. 참고로 성검 바로 앞에 있는 건 성검을 지키는 가디언입니다. Red Dragon 표가 분명 999였나 그랬죠? 999였나 800이었나? 뭐 그 정도였는데 가디언이면 그거보다 더 세다는 거잖아. 우와, 강해 보여. 예. 설마 얘랑 싸우라는 건 아니겠지? 옆으로 갈 수 있나? 에이, 지나갈게요. 아, 불꽃이 있구나. 아, 이것 때문에 뭐 쓰러뜨리지 못하면 못 나간다는 거구나. <laughs> 아, 그렇다면 나 무리일 것 같은데. 일단은 도전해볼까? 이봐, 니가 이 구역의 짱이냐? 내가 이 구역의 새로운 짱이다. 아무래도 이걸 돌파하지 않으면 뒤에 있는 성검은 가져갈 수 없는 것 같네요. 가디언이 이쪽을 보고 있다. 유혹! 에잇!
아. 우와! 우와! <laughs> 되게 세 보여. 지금 공격 스킬 같은 거 아무것도 없고. 그나저나 이런 식으로 배틀이 나온 건 처음이네. 일단은 아마도 이거는 100% 내가 질 테니까 <laughs> 100% 내가 질 테니까 상대가 어느 정도로 센지만 한번 보자. 공격! 478, 400. 힐링 쓰면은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여기서 힐링 쓰고, 아, 그래서 그런가? 500 정도로 회복해도 애가 400 정도로 공격해보니까 회복을 해도 그게 늦는구나. 상대의 페이스에 말리는구나. 이거는 무리겠네. 역시 아직 무리겠네. 300 각성했다? 방어, 방어. 처형, 우와! <laughs> 방어 썼는데 3000이라니. 그런, 모처럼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여기서 끝나는 걸까요? 왕자님, 죄송해요. 어? 설마 엔딩인가? 성검을 코앞에 둔 체크 누님이었지만 가디언을 돌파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다. 엔딩인가? 어? 정신이 드셨습니까, 체크님님? 아, 기절해버려서 하루가 지나버렸다는 건가? 마왕님이 곧 돌아오실 겁니다. 안타깝게 되셨군요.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건 기대되지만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 기대하는구나, 일단. 무기를 휘두르는 것만이 싸움이 아니에요. 저는 제 방식대로 해볼 생각이고요. 어떤 방법이 있길래? 마왕인데 머리로 그렇게 싸우는 게 일단 통할까? 잠시 후 마왕이 귀환하자 체크 누님은 그를 맞이하러 간다. 여전히 마왕이라는 이미지가 빡 풍기는 그런 용모시네요. 다녀오셨어요, 마왕님. 오, 이 몸의 신부여. 마중 나와주다니 감격이군. 이 몸의 성은 마음이 들었는가? 네, 엄청 좋아요. 이런 성에서 마왕님과 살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해요. 눈이 죽어있어, 체크 누님. 그렇군, 그렇군. 그럼 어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지. 아, 그 전에 다른 몸으로 전생해야겠지. 그게 마왕님, 감옥에 있는 남자를 만났는데 그 몸으로 전생하실 생각인가요? 그래, 맞아. 꽤 멋있는 그릇이지. 이 몸을 쓰러뜨리려 한 어리석은 인간이지만 꽤 쓸만한 몸을 가져서 말이지.
왠지 그 대사만 들으면 살짝 호모 같은, 호모. 저는 지금 마왕님의 모습이 더 취향이에요. 무엇이? 그렇게 얘기한 건 그대가 처음이네. 방금 전에 지금 마왕 얼굴이 살짝 발그레 하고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아무쪼록 그 모습 그대로 있어주지 않으시겠어요? 마왕 이 몸의 신부가 그렇게 얘기하니 거절할 수가 없군. 그럼 그 남자는 처리하도록 할까? 그 사람 카론디아의 왕자죠? 살려주는 편이 여러모로 이용할 수 있어서 좋지 않을까요? 호, 꽤 현명하군. 확실히 언젠가 그 나라를 완전히 지배하기 위해서도 여러가지 여흥이 남아있는 편이 재밌을 것 같으니. 네, 맞아요. 우선은 이용하기 쉽도록 확실히 조교라도 해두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크크크. 역시 이 몸이 정한 신부. 마왕의 아내에게 어울리는 유쾌함이로구나. 부그르후, 그 남자를 조교해둬라. 애로하게 말이지. 알겠습니다. 살아있기만 한다면 분명 왕자님이 마왕을 쓰러뜨린 날이 올 거야. 그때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자, 마왕님, 식장으로 안내해주세요. 아, 그렇구나. 왕자를 살리고 일단은 뒤에 남겨진 희망을 믿는 엔딩인가? 이렇게 체크 누님은 티라미스를 살리는 데 성공하고 순종적인 아내를 연기함으로써 항상 마왕의 신경을 자신에게 집중시켰다. 뿐만이 아니라 그녀는 잠시도 마왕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이 모든 것은 티라미스가 마왕의 빈틈을 노려 토발을 찬스를 만들어주기 위한 일이었다. 체크 누님의 노림수를 눈치챈 부그루후는 피라미스에게 그 사실을 전하는 등 협력적인 모습을 보였다. 그것이 변덕인지 아니면 동정인지 모른다. 일단 도와줬구나, 마왕님의 부하인데. 그런 나날을 보낸 지 수개월 후, 어! 성공했구나! 해냈어! 해피엔딩이야! 의외로. <laughs> 드디어 녀석을 쓰러뜨렸군. 살짝 급전개인 듯 하긴 하지만 이것도 오늘까지 자신을 희생하며 마왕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노력을 한 그대 덕분이네. 이거는 용사님과 이어지는 엔딩인가? 그대의 희생을 통해 얻은 승리야. 아, 그곳에 앉아있는 여자는 잔혹한 아름다움을 가진 인형처럼 보였다. 빛을 잃은 눈동자에는 아무것도 붙여지지 않았고 내팽개쳐진 손발은 움직이지 않았다. 마왕은 너무나도 곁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않은 체크 누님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마법으로 시야를 빼앗고 청각을 빼앗고 목소리도 빼앗았으며 손발의 자유까지 빼앗아 그녀를 자신만의 도구처럼 다뤘다. 그랬구나. 너무 가까이 다가간 나머지 그렇게 희생되어 버렸구나. 그래도 체크 누님은 계속 마왕의 곁에 있었다.
그대가 얼마나 괴로운 일상을 보내며 녀석의 곁에 있었는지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찢어지는 기분이군. 그런 생활 속에서도 나를 계속 믿어주었지. 고맙네. 그대야말로 진정한 승자이자 영웅이네. 그가 거는 말이 그녀에게 다를 리는 없다. 하지만 체크 누님은 어딘가 안도한 것처럼 보였다. 이제 안심하고 잠들게. 그때까지 나도 함께 있도록 하지. 이 승리의 인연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만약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그때는 그대가 지킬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며. 아! 용사님이 일단은 나를 죽인 건가? 편히 보내주게 하기 위해서? 다음날 마왕의 기척이 사라진 후 성으로 돌입한 왕군군은 서로 기대듯이 잠든 두 사람의 모습을 발견했다. 아! 둘 다 죽었구나. 잔상이 분명히 드러났고 이 마왕성에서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후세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위대한 두 영웅에 대한 이야기로. 비극의 영웅. 하, 이거는 이야기상으론 일단 꽤 좋은 이야기긴 하지만서도 너무 희생이 가득한 엔딩이어서 좀 그러네. 그러면 역시 지금으로서 가디언은 무리니까 현재 그래 여기구나. 여기였나? 잠깐만, 잠깐만. 일단 현재 여기 이곳을 돌파하는 건 아마 어려울 것 같으니까 이곳은 일단 냅두고 좀 더 자신을 강화하는 데 힘써봅시다. 힘을 써봅시다. 지금 8,000원 정도나 있으니까 아직 부족한 게 있기도 하네. 일단 White Drug. White Drug. 마력의 수치 상승. 마력이 올라가는 건 기쁘다. 마력이 있어야지 저 함정을 뚫을 수가 있으니까요. Red Slug. 그리고 Blue Slug. Blue는 방어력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뭐 그러네요. 그러면 아마도 저기서 저 가디언을 쓰러뜨리고 용사의 검을 찾을 수가 있다면 그게 진엔딩이겠지? 진엔딩이려나 일단은 뭐 그걸로 해피엔딩으로 이어지겠죠. 그 전까지는 일단 배드 엔딩이나 노멀 엔딩 같은 걸로 가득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 일단 공격력 같은 것도 좀 올려주자. 올려두고 MP 같은 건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어떻게 회복하는 거지? 분명 아까 전에 회복한 걸로 봐서는 뭔가 회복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것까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침대에서 자는 건 안 되고 회복을 하는 방법이 뭔가 있을 텐데 말이야. 어? 어? 아닌가? 어? 걸으면은 회복을 하나? 걸으면 회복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네. 걸으면 회복하네. 아, 그런 식이구나. 걸으면 회복하는구나. 그러면 MP 걱정은 딱히 안 해도 되겠다. 뭐, 회복하는 이 속도가 살짝 느린 게 있긴 하지만서도 <laughs> 일단 이걸로 회복할 수는 있으니까 이 점에 대해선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써도 되겠네요. 뭐 그러면 일단은 지금 녹화 시간이 적당히 되었기 때문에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지금 일단 공격력이 600이나 넘어갔네요. 공격력 600, 방어력 400, 마력 300, 매력 300, 민첩성 300. 운이 지금 전혀 없는데 운을 높일 수 있는 또 그런 게 있을까? 뭐 어쨌든 그런 것도 일단 가능한 한 이런 뭐라고 할까, 이 장비들을 구매를 해서 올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 거로 일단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